자 우리 낙지 사장님 낙지 사장님 시-작! 철없던 마음으로 사랑을 나누었지 나누었지 미움도 모르는 채미도모르 이별도 모르는 채 영원토록 향기로운 우리의 사랑이여 좋습니다 여기까지 다음 자 그리고 건너편 여기 기둥 뒤에 우리 뿔테 형님 아까 손드셨죠? 네자 네. 시작 슬퍼하는 너를 위해서 해줄게 남아 파레. 자 일단 고음으로 한번 저희가 98점 한번 넘어볼까요? 좋습니다. 자 기회 드릴게요 올라오세요. 자 그리고 너무 높게 잡았어요 지금. 네. 자 일단 은 음역대는 좋아요. 안녕하십니까? 올해 40살 통신업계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경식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김경식님. 태국 노래장 원래 평소 좀 아셨어요? 네, 저는 항상 지역 방송에서 항상 보고 있습니다. 오, 네, 오. 저요. 오. 어 제가 일단 출연하게 된 계기는 저희 팀장님께서 네가 나가야 된다. 예. 모든 것을 너에게 맡기겠다. 지금 무한을 어떻게 뭐 살려야 된다. 네, 살려야 된다. 일단 백만 원 타서 회식비를 네. 네가 쏴야 된다. 그래서 많이 긴장을 좀 했습니다. 아까 저기 지금 핸드폰 들고 계신 저분 네, 말씀하죠. 저두 분입니다. 네네. 예. 네. 나쁜 자, 사람들이군요. 과연 그 초기 정말 옳은 족일지. 자, 어떤 노래 준비하셨습니까? 어, 뭐 아까 불렀던 노래 좀 틀린 반전으로 트루트로 네. 하겠습니다. 어, 좋아요. 버린 꼬개 하겠습니다. 버린 꼬개. 갑자기. 자 열심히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머리로 박수 하. 아야 뛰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리고객길 줄임배 잡고 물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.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조금 못 피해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때 어머님 설움 잊고 살았던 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여소 불빛리 꺾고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동곡이었소 잘 들었습니다. 자, 과연 점수는요. 자, 98점 넘을까요, 못 넘을까요, 여러분? 점수 공개됩니다. 몇 점인가요? 91.084. 상품법으로 가시죠. 과연 소고기가 나올지 안 나올지, 과연 보상을 받을지 대박! 못 받을지 명품. <laughs> 복숭아 병조림 센트 축하 드립니다.